끝나지 않아.
이젠 봐주지 좋은 건 나눠야죠.
전장에 합류한다.
반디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! 난 나를 위해 승리를 거둘 살기 위해.
좀 가까.
바다를 불태우리! 우리 만난 적 있나요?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꿈은 끝났어요.
또 맞고 싶나?
난 살기 위해.
생명은 잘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이젠 봐주지. 구름이 흩어졌네요. 바다를 불태우리!
겨우 이 정도인가?
과거는 다시 춤을 추죠. 일심동체.
생명은 숨쉬는 것 본질은 한결같지.
생명은 잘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소탕 시작.
반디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! 이건 살기 위해.
시련의 필수.
우리 만난 적 있나요? 꿈은 끝났어요.
연구할 만해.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반딧불이 단풍 좀 바다를 불태우리! 이제 구름이 흩어졌네요.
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.
한 모금 해.
고마워요, 은희님. 좋은 건 나눠야죠. 과거는 다시 춤을 추죠.
멀리 떨어져. 연구할 만해. 끝나지 않아.
꿈은 끝났어요.
좀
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! 이거 구름이 흩어졌네요.
생명은 잘 빚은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 안 끝났어.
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반드시 바다를 불태우리! 일심동체.